팔월 사일 오늘 당신 띠는 대박운일까 주의운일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좋아요 누르면 오늘 복이 더 들어와요. 쥐띠. 귀인의 도움으로 막힌 일 해결, 과도한 기대는 큰 실망, 행운 색상은 아이보리, 행운 숫자는 삼. 소띠. 재물운이 강하게 들어옴, 가까운 사람과 금전거래는 NO. 행운 색상은 녹색, 행운 숫자는 구. 호랑이띠. 말 한마디에 복이 따라옴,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손해. 행운 색상은 파란색, 행운 숫자는 이. 토끼띠. 숨겨진 능력이 드러나는 날, 피로 누적, 건강관리 필요. 행운 색상은 연분홍, 행운 숫자는 오. 용띠. 직장에서 인정받는 기회, 실수는 빠르게 인정하고 정리. 행운 색상은 자주색, 행운 숫자는 칠. 뱀띠. 연애운이 활짝, 고백 타이밍 good, 급한 결정은 후회 초래. 행운 색상은 빨강, 행운 숫자는 육. 말띠. 재물 흐름이 좋은 날, 과소비는 재운을 막는다. 행운 색상은 금색, 행운 숫자는 일. 양띠. 뜻밖의 제안, 기회가 숨어있다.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말 것. 행운 색상은 하늘색, 행운 숫자는 팔. 원숭이띠. 인간관계 운 상승, 소통이 복. 너무 많은 약속은 에너지 소모. 행운 색상은 오렌지, 행운 숫자는 사. 닭띠. 집중력이 빛나는 날, 작은 실수도 꼼꼼히 점검. 행운 색상은 회색, 행운 숫자는 영. 개띠. 금전은 복권은 살짝 열린다. 욕심부리면 역효과. 행운 색상은 노란색, 행운 숫자는 육. 돼지띠. 마음먹은 일에 탄력이 붙는 날, 주변 시선에 흔들리지 말 것. 행운 색상은 남색, 행운 숫자는 이. 오늘 내 띠는 괜찮았나요? 내일은 누가 대박띠일지 궁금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